<laughs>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예, 중경에 오니까 느낌이 어때요?
되게 캠핑 온 느낌?
이게 지금 잔디가 옛날에 안 그랬는데 천연잔디 쫙 해놓으니까 너무 좋죠?
네.
예. 해리 지난번에 저하고 유튜브 찍기로 했는데 안 왔어요.
아, 예.
왜 그랬죠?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누구랑 먹은 거예요?
여기 예진이랑.
옆에 있는 분하고.
저는 아닙니다. <laughs> 부정하지 마!
<laughs>
저는 모범생이라 술을 입에 대지 않습니다. 아까랑 다르잖아. 아닙니다.
<laughs> 아까랑 많이 다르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까와 똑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국대하고 술 먹어보니까 어떻던가요?
좋을 것 같습니다.
죽을 것 같죠? <laughs> 나도 아까 얘기했잖아. 내가 특공대하고 절대 술 안 먹는다고. 체력이 너무 좋아서. 그래, 혜린 오늘 이제 입교할 때는 완전 까만색으로 머리를 하고 왔네요.
네.
색깔을 몇 가지 몇 가지 해봤어요?
맨 처음에 탈색했을 때 노란색, 보라색, 파랑색, 파랑색, 초록색, 빨강색.
노란색, 초록색도 하지 않았나? 어? <laughs> 지야, 너도 합격했니?
아, 최근에
너 전화 좀 하지 그랬어.
번호를 몰라서.
어? 번호를 몰라서? 아, 참 축하해, 어쨌든. 그래. 다들 또 <laughs> 미어캣들 이렇게 만났네요. <laughs> 기분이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
네, 약간 감회가 좀 남다르네요.
예. 예.
맨날 책상 앞에만 있다가 이렇게 약간 오니까
예. 자, 이제 우리가 저곳에 가서 이제 한 4개월 동안은 이제 빡빡 굴러야 되죠?
네,
<laughs>
다들 진짜 한번 꼭 한번 오셔야 되는 것 같아요.
선크림을
중간에 면에 한번 올게요. 예, 면에 올 겁니다. 예.
아, 네,
예. 저기 들어올 때 뭐를 중점적으로 준비해서 왔습니까? 입교할 때?
저는 손선풍기를 좀 예, 이제 겨울 저희가 여름 기수여서 손선풍기를 가져오고 이제 텀블러 같은 것도 좀 많이 챙겼어요.
아, 이제 날이 더워지니까. 예. 그리고 가져오고. 아까 어떤 친구가 500원짜리하고 1000원짜리를 많이 바꿔와라 이런 얘기 하던데.
아, 그런 친구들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군것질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는 주로 자판기나 라면을 먹기 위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네.
아, 응. 그게 필요한 거.
네, 그래서 괜히 가져온 게, 저도 어차피 이제 학교에서 주니까, 네.
<laughs> 아, 본인은 안 챙겨왔다. 예.
저도 준비한 게 따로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따로 없어요.
아, 저는 아이스팩 좀 챙겼어요.
여름이니까.
예, 예. 손에 들고 다닐 수 있게.
알겠습니다.
정말 가볍게 온 것 같아요.
예.
아까 짐이 별로 없더라고요.
남자들은 원래 그래. <laughs> 몸만 가.
네.
캐리어도 하나 다 못 채웠어요.
그러니까. 아마 여름에 오는 기수들이라 아마 짐이 좀 가벼운 것 같아.
민망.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전 내심 겨울 기수가 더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름에도 와도,
예. 아유, 네가 여기서 지금 이 운동장에서 겨울에 몇 시간씩 서 있어 봐요. 그런 얘기 나오나.
여름도,
여름이 그래도 그나마 나아.
여름도,
여기 있는 것만으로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예. 소희야, 축하해.
아, 네.
동주는 지난번에 합격했고, 그지?
네.
너도 이번에 합격했네, 그지?
네.
그렇게 한 달 내 울더니, 그지? 교수님 된다고 했어, 안 했어?
아니,
된다 그랬지, 그지? 너 미안하다고 얘기 한 번만 해라, 교수님.
네, 죄송합니다.
미안하지? 한 달 내 울면서 나를 괴롭혔잖아, 된다 해도. 근데 지난번에 동주는 지난번에 됐고, 너 요번에 됐네.
네. 네.
너무 축하해.
감사합니다.
어.
이거 근데 왜?
좋죠? 예. 앞으로 한 2주 동안은 좀 고생하고 2주 지나고 나면 또 괜찮을 텐데, 아마 내가 아까 오다가 학교 통화를 했는데 이번 달이나 아마 다음 달쯤에 아마 특강을 한번 올 거예요, 제가. 그러면 그때 또 한번 봅시다. 이렇게 보는 거하고 또 이렇게 제복 입고 보는 거하고 너무 다르더라고요. 제가 거기
아우, 축하드려요. 입교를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소감 한 말씀.
아, 우선은 되게 많이 긴 시간에 힘들고 했었는데 그래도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고 마지막에 면접 때도 황세웅 교수님을 만나게 되어서 너무 큰 행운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너무 그런 미리 짠 거 같은 얘기 하지 말고 <laughs> 진정한 소감을 얘기해 보세요.
네, 들어갈 때까지 되게 황세웅 교수님 보고 들어가니까 너무 기분이 또 좋고요.
예. 예.
무사히 무사히 건강하게 잘 교육 마치고
그러게. 날이 많이 더워져서, 예. 그 더위에 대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말이 많이 더워서 네, 그래도 최대한 건강을 유지 잘해서 멋진 경찰관이 되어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게. 건강 잘 유지해서 교육 잘 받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말에 많이 놀러 오셔서 후배들 좀 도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축하해. 응. 응. 민지는 어떡하니? 어? 민지는 어떡해?
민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어. 현아, 잘 준비하고 왔어?
네.
어떤 걸 제일 중점적으로 준비했어?
어, 초심을 잃지.
초심을 잃지 않게? 중요한 거지. 아, 축하해. 몰라보겠어. 아우, 축하드려요. 입교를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소감 한 말씀.
아, 우선은 되게 많이 긴 시간에 힘들고 했었는데 그래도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고 마지막에 면접 때도 황세웅 교수님을 만나게 되어서 너무 큰 행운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너무 그런 미리 짠 거 같은 얘기 하지 말고 <laughs> 진정한 소감을 얘기해 보세요.
네, 들어갈 때까지 되게 황세웅 교수님 보고 들어가니까 너무 기분이 또 좋고요.
예. 예.
무사히 무사히 건강하게 잘 교육 마치고
그러게. 날이 많이 더워져서, 예. 그 더위에 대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말이 많이 더워서 네, 그래도 최대한 건강을 유지 잘해서 멋진 경찰관이 되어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게. 건강 잘 유지해서 교육 잘 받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말에 많이 놀러 오셔서 후배들 좀 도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아, 우리 조교들이 다 붙어서 너무 좋네. 지혜야, 조교들이 다 붙어서 너무 좋아.
네.
기분이 어때?
너무 행복해요.
<laughs> 오래 <laughs> 가야겠지.
이 행복이 오래 가길. 제발.
어.
가자. 말았으면 되지 맨날.
하은아, 무릎은 다 나았니?
네.
머리를 너무 약 챙겨왔어?
<laughs> 네, 무릎약만 챙겼습니다.
무릎약 챙겨야지, 챙겨야지. 진아야, 바퀴 잘 굴러가냐? 약간 산티아고 다시 걷는 느낌? 뒤에서 이거 지금 너 질질 끌고 가는 거 보니까 저 언덕길 올라왔는데 산티아고 다시 온 것 같아. 어때?
네, 되게 날씨가 너무 뜨거운데
좀 그런 느낌이지? 산티아고 순례길 다시 온 것 같은?
힘들어요.
축하해. 다시 산티아고에 와서. 언제 끝나 이 길은? 시장님 합격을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어떻게 뭐 타고 왔어?
아, 고속버스 저기 네.
타고 저기 가 타고 고생했네.
네.
아, 소감이 어때요?
안녕하세요. 아, 이거 라이브인가요?
네.
아주 좋습니다, 지금. 공기가 너무 좋네요.
그래요?
밑에 진짜.
<laughs> 머리 아주 예쁘게 잘 잘랐네. 아, 몰라볼 뻔했어.
경찰 스타일. 네.
축하해. 하여튼 고생하고 해?
감사합니다. 네네.
건강하게 자주 놀러와.
네. 네네.
어. 아, 입교를 축하드려요.
제가 <laughs> 네, 제가 오랫동안 이룬 꿈을 이룰 수 있어서 네, 오랫동안 꾸어던 꿈을 이룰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이거 모든 건 다 신광은 경찰학원 면접팀 덕분이었습니다.
자, 네. 이쪽에 지금 네. 아, 너무 그런 입에 발린 얘기 하지 말고.
<laughs>
지금 캠퍼스 돌아보니까 어때요?
아, 정말 진짜 상상하는 것 그 이상이고, 예, 대학교 붙었을 때보다 더 행복합니다.
너무 아름답죠? 예. 더 행복하지? 아유, 그럼.
<laughs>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평생 직장이 될 텐데. 이 아름다운 곳에서 이제 경치가 눈에 들어올라나 모르겠다.
아, 설렙니다.
<laughs> 고생하다 보면 설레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군대도 갔다 왔는데 뭐. 예. 하여튼 축하드리고 건강하게 다치지 않고 잘하기 바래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아름답습니다. 지금 또 뭐 이게 지금 봄이 와서 꽃 피고 새 이파리도 올라오고 캠퍼스는 속절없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여기에 그대여 뜨거운 심장으로 국민의 숨소리를 들어라. 멋집니다. 그대여 뜨거운 심장으로 국민의 숨소리를 들어라. 자, 훈련 많이 받다 보면 숨소리가 많이 거칠어지겠죠? 심장도 뜨거워질 겁니다.